중국을 다녀와서 저는 한 한 달 동안 진짜 푹 쉬었어요. 쉬면서 알바도 알아보고 이것저것 알아보다가 좋은 기회로 인턴으로 일할 수 있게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인턴 사원으로 일하는 모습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해요. 근데 지금 벌써 아침부터 살짝 늦은 것 같습니다. 얼른 가야 돼요. 으.
We don't have very long.
What is your verdict? Find the defendant guilty. The deadly narcotic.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,
You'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.
다음 역은 대곡, 대곡역입니다. 내리실 문은 오른쪽입니다. 객실에는 임산부 배려 표시가 있는 분홍색 의자가 있습니다.
이 호선 환승역인 을지로.
오십 분 정도 지하철을 타고 명동에 내렸습니다. 가끔 지하철 타고 이렇게 오다 보면 아, 사람 많고 막 너무 스트레스 받으면 진짜 저는 플레이리스트에 메가데스, 막 메탈리카 이런 노래 막 넣어놓고 그런 곡들을 틀거든요. 그러면 좀 기분이 나아집니다. 추천드립니다. 뭔가 중국인이었으면 더 자신 있게 알려줬을 것 같긴 한데 괜찮습니다. 일본어 얘기해주니까 친구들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기분이 좋군요. 안녕하세요.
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뭐 이벤트 공지도 유튜브 상에서 가능은 한데 바라시는 모델 자체가 앱으로도 나가 진출을 하고 이런 모델을 지금 바라시는 거잖아요.
그러니까 만나야 되지 않나 그렇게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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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당연히 빨리 만나서. 아니 근데 근데 이벤트를
부산에 가더니 안 올라와. 둘이서 살더니 안 올라와.
기억을 한다.
왜 안 들어오냐 했더니 여기서 여자를 만났대. 근데 여자가 또 혼자 살아.
단점이 뭐냐면
거기서 살더라고.
그래서 이제 그거하고 그거를 이렇게 제가 그쪽에서 보니까 삼 센티미터를 읽었어요. 삼 센티미터에서.
퇴근하고 이제 집에 왔습니다. 음, 지금 저는 동생이랑 같이 나와서 자취를 하고 있는데 동생이 오늘 새터를 갔어요. 오늘은 제가 혼자 저녁을 챙겨서 먹어야 될 것 같습니다. 다른 거 뭐 해먹기는 되게 귀찮고 그냥, 그냥 토스트 하나 먹고 자야겠어요.
<laughs> 후, 땀나네. 음, 이거 맛있다. 맛있어요. 잼이 새 거가 하나가 더 있습니다. 우리 집에 잼이 떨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. 자, 여기 빵이 다 됐으니까 얘네는 제가 그래도 계란을 넣고 샌드위치를 하나라도 만들어서 먹어볼게요. 딸기잼은 새로 열은 거, 메뉴에 있는 거 바를 때가 제일 기분이 좋죠. 톡 여기에 덮으세요.
We don't have very long. What is your verdict?
짜잔.
Find the defendant guilty. The deadly narcotic. Ladies and gentlemen of the jury.
You've got to get a hold of yourself.
음. 준비 끝! 될 겁니다. 사실 중국에서 온 뒤로 거의 한 한 달 동안 제 스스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던 그런 한 달인 것 같아요. 뭐 인턴을 시작하기도 했고 또 동생이랑 나와서 자취를 하게 됐는데 여러 가지가 많이 바뀌고 정신이 없어서 또 정리가 많이 안 돼 있는 것들이 많았어서 영상을 더 많이 찍지도, 찍지를 못했던 것 같기도 해요. 오랜만에 찾아왔는데 음, 이렇게 잊지 않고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조만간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바이.